일단 이제 여기서 스프링복이라고 나올 건데 스프링복이 누구냐면 그 사슴 생각하면 돼. 사슴. 지젤 같은 거. 이게 남아공 알지? 그 국가대표팀 문양이야, 스프링복이. 그거에 대한 내용 나올 거거든. 일단 첫 번째 보면은 스프링복 emblem, emblem이 문양이지. 스프링복 문양은 was worn. 지금 이 worn이 wear의 과거 분사형이야. PP, wear. 이게 wear 입혀졌다? 말 이상하지? 그 문양을 쓰는 거를 어려운 말로 패용하다라고 그러거든. 패용하다라고 하면 돼. 그 문양이 패용되었다. South African 미국, 아, 그러니까 남아공 national 국가 sporting team, sporting 뭐 스포츠 대표팀들에 의해서 throughout 내내 most of the 20th century 20세기 거의 most가 이제 거의잖아. 내내 쓰였대. 다음 문장 밑줄. It 그것은 continue 뒤에 to 나오지. 이거 뒤에 to 말고도 ing 와도 돼. 다 돼. 계속해서 뭐뭐하다. 그것은 계속해서 be worn 패용되었어. By the South African 뭐야, 남아공 national 국가 럭비 팀에 의해서도 today 오늘날까지도 지금 패용되고 있대, 스프링복이. 그다음 반점 다음에 PPO지. 과거 분사 구문이지. 수동태 알려져 있는 universally 세계적으로 뭐로 알려져 있어? As 다음에 지금 명사 딱 하나 오면은 전치사로 쓰인 거지. 해석은 뭐뭐로서 스프링복으로서 이제 알려진 복스라고 알려진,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쓰여지고 있대. 그 다음에 the designation 그 명칭은 begun 시작했다. South Africa 남아공의 first 최초의 럭비 투어, 럭비 그 투어 원정 경기지. 시작하면서 원정 경기를 떠나면서 이제 사용하기 시작한 거야. To 어디로의 원정 경기냐면 to를 앞에 투어에 화살표를 해줘. British Isles 영국 제도 1906년에. 그 다음에 team captain 여기 밑줄 이 문장. 방금 한 문장이랑 지금 한 문장 다 구문이야.
팀의 캡틴 주장인 폴 루스는 coined는 이게 단어를 만들다를 coin이라 그래. The term, 그 용어를 만들었대. To prevent 많이 나오지. Prevent A from ing 형태. A가 ing 하지 못하게 하다. 팀 주장 폴 루스는 만들었어, 용어를. 뭐 하기 위해? To prevent, 하지 못하게 하려고. British press, 그 영국 언론이 from inventing, 만들어내지, 만들다 invent, 만들지 못하도록. 뭐를? One for them, 그들을 위해 그거를 그 말을 만들지 못하도록 막았대. 지금 여기서 one이 받는 게 뭐야? One 밑에 a term이라고 그 용어라고 하면 되겠지. 이거 지칭하는 거지. 그 다음에 이 prevent 막다, prevent A from ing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게 같은 말이 뭐 stop 와도 되고 stop A from ing, 그 다음에 keep 얘도 돼. 그 다음 문장 밑줄. 여기도 구문. 1906년 스프링복은 were highly 매우, 이게 high 높게 이러면 안 돼. 매우 successful 성공적이었다. 요 highly 자리에 high가 오면 안 돼. High X. 우리 매우라는 말 해야 되잖아. 높게 이러면 안 되지. High 오면 안 되고. 그 다음 반점 다음에 ing 분사구문이지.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하면 돼. 현재 분사. Winning 이기면서 nearly 거의 all 모든 their 그들의 매치 경기를 이기면서 including은 포함하여. 이것도 현재 분사. pp included 안 돼. Included x 이거는 포함되어 수동태거든. 웨일즈를 포함하여. 그다음 반점 이거 뭐야? 동격의 반점이지. 웨일즈 뭔지 모를까봐 뒤에 설명 나와. Top 최강 British 영국 제도 국가 팀이었대. At the time은 그 당시에.
그다음에 thereafter 그 이후로 South Africa 남아공의 national sporting team 스포츠 국가대표팀은 wore 폐용했다. 그 엠블럼을 until 1990년대까지. The Springbok 마지막 문장 밑줄. 아, 방금 The Springbok 엠블럼 문양은 prove to 증명되다. 뭐라고? Highly 매우. 여기도 high 오면 안 되지. Divisive는 불화의. 진짜 불화의 상징이라고 증명되었대. As national sporting team 그 국가 대표팀으로서 불화라고 상징되었는데 아, as부터 문장 끝까지 네모가로 절 나온 거야 지금. As 전치사 아니야? 그러니까 national sporting team S, were limited V, 여기서는 as가 때문에 라고 해석하면 자연스럽지. 그 국가 스포츠 팀이 국가대표팀이 limited 국한되다. To the white 소수의 아 minority 소수의 white 백인 population 국민들에게만 국한되었기 때문에 until 1980년대까지. 이 남아공이라는 그 시대 자체가 나라 자체가 밑에 남아공 써있지 1번에. 거기다가 인종차별 심하다고 써놔. 항상 모의고사나 나오면은 남아공은 인종차별 심한 걸로 나와. 이것도 뭐 인종차별의 문제겠지. For white 백인 South Africa 남아공 국민들에게 그 엠블럼은 was a symbol 상징이었어. 일단 pride 자부심과 national 국가 스포츠 파워 권력의 상징이었다. 그다음에 주제. 남아공 국가 대표 문양.